안녕하세요, 유레인입니다. 오늘은 윈도우10에서 저장 매체인 USB를 사용하기 전에 포맷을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SB는 컴퓨터에서 가장 간편하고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저장 매체 중 하나입니다. 보통은 빠르게 데이터를 이동할 때나 윈도우 부팅 디스크 등을 만들 때 USB가 활용됩니다. 이러한 USB를 구입하여 처음 사용할 때는 포맷이 필수적입니다. 포맷은 저장 장치의 형식을 잡아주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포맷은 본격적으로 장치를 사용하기에 앞서 장치 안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모조리 삭제하여 저장이 용이한 백지화 형태로 가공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윈도우10에서 포맷은 보통 NTFS와 FAT 형식으로 나눠지는데 보통은 NTFS 형식으로 포맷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형식은 안드로이드, macOS 등 타 운영체제를 비롯하여 디지털 카메라, 내비게이션 등의 전자기기와의 호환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FAT 형식은 타 기기와의 호환성은 좋으나 안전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처에 따른 알맞은 포맷 형식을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윈도우10에서 USB를 사용하기 전 포맷을 실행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내 PC 들어가기. 둘째, USB 드라이브 포맷 선택하기. 셋째, 포맷 파일 시스템 선택하기. 마지막으로 넷째, 포맷 실행하기입니다. 스텝 5에서는 앞선 과정들을 동영상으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스텝 1. 내 PC 들어가기. 우선 포맷하고자 하는 USB를 컴퓨터에 연결한 후 바탕화면에 위치하고 있는 내 PC 아이콘을 클릭하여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들어가 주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USB 드라이브 포맷 선택하기. 장치 및 드라이브 목록을 살펴보게 되면 현재 컴퓨터에 연결된 USB 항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를 우클릭하여 메뉴를 불러와 준 다음 하이라이트된 부분처럼 포맷 메뉴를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스텝 3. 포맷 파일 시스템 선택하기. 이전 단계를 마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파일 시스템 항목을 클릭한 다음 지원하는 포맷 형식 중에서 원하는 형식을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 스텝 4. 포맷 실행하기. 마지막으로 시작을 클릭하게 되면 위와 같은 경고창이 출력되게 됩니다. 포맷 실행 시 저장 장치 안에 모든 데이터들이 삭제됩니다. 이를 인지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포맷이 실행되게 됩니다. 스텝 5에서는 앞서 살펴보았던 과정들을 그대로 동영상으로 따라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앞선 과정들을 동영상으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바탕화면에서 내 PC 아이콘을 찾아서 더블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장치 및 드라이브 항목에서 현재 컴퓨터가 인식하고 있는 장치 및 드라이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포맷하고자 하는 USB를 컴퓨터에 연결한 상태라면 이와 같이 USB 드라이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드라이브를 우클릭하여 메뉴를 불러와 준 다음 포맷 항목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이와 같이 포맷 옵션 창이 활성화되면 파일 시스템 항목에서 NTFS 또는 FAT 형식 중에서 원하는 포맷 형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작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와 같은 경고창이 활성화됩니다. 확인을 클릭하게 되면 USB 포맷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윈도우10에서 대표적인 저장 매체라고 볼 수 있는 USB를 사용하기 전에 포맷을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유레인 유튜브 채널에서는 윈도우10을 보다 알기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레인이었습니다.